아, 주인공은 大伟입니다. 大伟 이런 아이디어, 创意 어디서 왔어요? 그 날 때문이었습니다. 그래서 一天晚上 이런 이야기가 시작하는 것입니다. 好, 시간이 나왔고 이 시간에서 누가 등장했을까요? 사람 빼면 안 되겠죠? 失明的客人, 실명한 그 손님, 안 보이는 그 손님 있고 그리고 大伟 주인공이 있어요. 그러면 다른 인물 없죠? 각각 무엇을 했을까요? 失明的客人 그 失明客人에 호응하는 그 단어들, 동사들 잡아요. 그것도 좀 듣고 싶어요. 무슨 내용인지. 그래서 大伟는 뭐 했어요? 그 TV 있는 내용을 듣고 싶으면 설명해 주었습니다. 讲解해 줬어요. 그리고 최선을 다해가지고 让他听懂, 听懂 듣고 이해하게끔 최선을 다했습니다. 이런 과정이었어요. 간단한 단어만 찾습니다. 맞죠? 그리고 마지막 이 분은 이런 말씀입니다. 这是我人生最美好的时刻. 정말 제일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라고 했어요. 여기 주의해야 되는 것은 我 1인칭이잖아요. 그러면 앞에 두 점 찍고 따옴표 해야 돼요. 이거는 대화보어고 만약에 他说他最美好的时刻他他他 이런 3인칭이잖아요. 그럼 이런 보어가 없어도 됩니다. 아, 그래서 이런 분들은 이런 것이 필요하구나. 他们需要这样的事情. 그럼 이 문단부를 볼까요? 一天晚上客人听大伟讲解听懂美好需要 어려운 단어 있을까요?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이런 간단한 단어로 충분히 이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오케이, 그러면 이런 간단한 단어들로 우리 한번 줄을 써볼까요? 一天晚上家里来了一位失明的客人，大伟正在看电视，那位客人也想听一听里面的内容，大伟就决定给他讲解电影里边的画面。他用了最大的努力让他听懂。电影结束了，那位客人抱着他说：“这是他最幸福的时刻。”大伟知道了，这些盲人需要这样的事情。